안녕하세요. 프런티어걸들을 위한 과학자편지를 쓴 유윤한입니다. 2019년 궁금했어 인공지능에 이어 2020년에는 프런티어걸들을 위한 과학자편지가 세종도서 교양 부분에 선정되었습니다. 세종도서는 문화체육관광부 주최로 국민의 독서율을 올리기 위해 해마다 우수 도서를 선정해 보급하는 사업입니다. 선정된 도서들은 공공도서관 및 벽지 초, 중고등학교 같은 소외 지역에 배포될 예정입니다. 세종도서는 관련 학자, 출판평론가, 사서, 교사 등 전문가로 구성된 심사위원회의 심사 결과 선정됩니다. 날마다 수많은 책들이 쏟아져 나오고 저자와 출판사의 노력이 담긴 양서들이 많은 가운데 프런티어걸들을 위한 과학자편지가 선정된 것은 참 뜻깊은 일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무엇보다 이 일을 계기로 소외된 지역의 학생들까지 이 책을 읽게 되었다니 기쁩니다. 프런티어걸들을 위한 과학자편지에는 25명의 여성 과학자들이 후배들에게 전하고 싶은 이야기가 실려 있습니다. 최초의 컴퓨터가 완성되기도 전에 설계도만 보고 프로그램을 짠 에이다 러블레이스에서 최초로 노벨상을 3개나 탄 여성 과학자 마리 퀴리를 거쳐 오늘날 구글의 보안 책임자 패리사 태브리즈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분야의 과학자들 이야기가 그들의 업적에 대한 설명과 함께 펼쳐집니다. 이 책에 나오는 여성 과학자들은 모두 미국 정부가 대대적으로 지원하는 STEM 교육 프로그램에서 비중 있게 다루는 과학자들입니다. 대부분은 여성이 대학 교육을 받기도 과학자로 인정받기도 힘들었던 시절에 자신만의 길을 찾아 꿋꿋하게 걸어간 사람들이기도 합니다. 따라서 좀 더 많은 학생들이 이 책을 읽고 스스로를 좌절하게 만드는 삶의 조건을 오히려 성장 발판으로 삼아 꿈을 펼쳐보기를 바랍니다.